오씨아이는 최근 삼성전자와 에스케이하이닉스의 부거래처로서 중요한 역할을 맡고 있습니다. 이 두 회사는 반도체 산업에서의 협력이 필수적이며 오씨아이의 역할은 더욱 확고해지고 있습니다.
哎，一 起跳舞吧！
미국 테일러 공장으로의 수출이 임박한 상황에서 오씨아이는 이러한 협력 체계를 통해 더욱 강력한 글로벌 입지를 다지고자 합니다.
看，
미국 시장은 반도체의 수요가 급증하고 있으며 오씨아이는 이를 기회로 삼고 공장 확장을 통해 생산 능력을 높일 계획입니다.
来来来， 举起你的双 手，然后跟我 一起跳。
공장 증설을 통해 오씨아이는 삼성전자와 에스케이하이닉스의 맞춤형 솔루션을 제공할 수 있게 됩니다.
来，三四一二三四，二二 三四，五二三四，六二 三四，再来。
이를 통해 불확실한 시장 상황에서도 안정적인 공급망을 유지하며 고객사와의 파트너십을 더욱 강화할 예정입니다. 또한 이는 산업 전체의 경쟁력 강화에도 기여할 것입니다.
哎，
오씨아이는 지속적인 기술 개발과 혁신을 통해 고객의 요구에 부응하고 새로운 시장 트렌드에 발맞춰 나가고 있습니다.
再来。
삼성전자와 에스케이하이닉스의 반도체 공급망 관리에서 오씨아이의 입지는 점점 더 중대해지고 있습니다.
好，
이 회사들은 빠르게 변화하는 시장에서 필요한 민첩성과 효율성을 제공받으면서 오씨아이와의 협력을 통해 안정성을 강화할 수 있습니다.
前后左右，举起双手，一二 三四，前 后左右，举起双手，来吧，最后 一次，三 四，前后左右，举起双手。
오씨아이의 이번 공장 증설은 단순한 생산 능력 확대에 그치지 않고 고객과의 신뢰를 바탕으로 한 장기적인 파트너 관계를 형성하는 기회로 작용할 것입니다. 이로 인해 반도체 분야에서의 경쟁력을 크게 향상시킬 수 있는 계기를 마련하게 될 것입니다. 결국 오씨아이와 삼성전자, 에스케이하이닉스 간의 협력은 반도체 산업의 기술 발전과 혁신에 기여하며 한국뿐만 아니라 글로벌 시장에서도 중요한 역할을 할 것입니다. 서로 간의 협력이 이루어짐에 따라 향후 이들 기업은 더 높은 가치를 창출할 것으로 기대됩니다.